Hello everyone! 팝송 가사에서 중의적인 표현들이 많은데 영어 공부에 굉장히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청대로 BTS의 다이너마이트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곡의 가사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전에요. 이 곡의 가사 군데군데마다 여러 아티스트들에게 경의를 표시를 했는데요. 그것을 영어로 pay tribute to, pay tribute to 또는 pay homage to, pay homage to 라고 합니다. Pay homage to는 경의를 표시한다, 존경을 표시한다 이런 뜻인데요. 이게 원래 불어라서 homage이라고 발음하기도 하고요. homage이라고 발음하기도 하고요. homage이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pay homage to 또는 pay homage to 또는 pay homage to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곡은 it pays homage to Michael Jackson, Taio Cruz, Rolling Stones, and it pays homage to LeBron James. 구체적으로 이 아티스트들의 이름을 거론한 건 아닌데요. 스포츠 스타 레브론 제임스의 이름은 거론이 됐습니다. 하지만 뮤직비디오에도 같이 보면 문워크 춤이나 여러 가지 마이클 잭슨 안무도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이클 잭슨 노래 제목도 가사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건 이따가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일단 이제 시작해 볼까요? 자, 처음 시작은 후렴구라서 그건 일단 건너뛰고요. Verse 원부터 할게요. Shoes on, get up in the morn 이렇게 나오죠. Get up in the morn은 morn은 아침입니다. Morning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신발을 신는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어, 생각해보면 미국 사람들은 집안에서도 신발을 신고 다니기 때문에 어, 침대에서 내려오자마자 신발을 신어요. 그래서 get up in the morning 한 다음에는 shoes on, 신발을 신는다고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Sex and the City 같은 드라마에 보시면 어, 신발은 좋은 데로 데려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발을 신으면 그날의 하루가 시작이 되는 거고 새로운 일과가 시작되는 말이죠. 자, 다음 가사를 볼까요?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자, 아침이니까 우유 한 잔을 마신다는 거겠죠? Cup of milk. 그다음에 let's rock and roll. 물론 rock and roll은 음악 장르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let's rock and roll은 이제 시작해볼까? 힘차게 시작해보자 이런 뜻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요. Cup of milk 이렇게 하면 되게 발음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cup of milk 말할 때도요. 마찬가지예요. Of의 F 발음을 거의 안 하고요. Cup of milk, cup of milk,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이렇게 한답니다. 자, 다음에는 King Kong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이런 가사인데요. 자, 이 곡 전체가 칠공팔공에 대한 포커스를 했는데요.
어, 디스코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아티스트 이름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뮤직비디오에 있는 춤도 그렇고요. 어, 엘비스 프레슬리에 대한 tribute하는 춤도 있었고요. 마이클 잭슨은 물론이고요. 그래서 King Kong Kick the Drum. 자, 킹콩도 칠십 년도, 팔십 년도에 굉장히 유명한 아이콘이었잖아요. 그래서 King Kong kick the drum. 킹콩이 드럼을 치면 굉장히 소리가 크겠죠? 굉장히 신나겠죠? 자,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은요. 어, 굴러가는 돌처럼 굴러보자 라는 표면적인 의미도 있지만요. 그래도 Rolling Stone이라는 잡지도 있었고요. 또 Rolling Stones라는 밴드도 있어서 제가 아까 말한 pay tribute to 또는 pay homage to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Rolling Stones에 대한 경의를 표시하는 거라고 해요. 다음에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어, 이거는 굉장히 쉽죠? 집에 가면서 노래를 부른다 이런 의미죠. Jump up to the top, LeBron. 자, 여기 LeBron은 LeBron James고요. 아주 유명한 엔비에이 농구 스타죠. LeBron James처럼 높이 뛰어서 최고의 정상으로 올라보자 이런 뜻이거든요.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은 ding dong은 그냥 벨소리인 것 같고요. Call me on my phone은 나한테 전화해 라는 뜻이죠. Iced tea and a game of ping pong. 그러니까 아이스티랑 핑퐁 한 판 하자 뭐 이런 뜻이겠죠. 음, 제 생각에는 BTS는 건전한 이미지 때문에 어, 술 얘기는 전혀 없고요. 아이스티 마시면서 핑퐁 한 판 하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대부분 영어 가사들 보면요. rhyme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ding dong, ping pong, King Kong, call me on my phone, when I'm walking home 이런 식으로 어, rhyme이 굉장히 많아요. 자, 다음 가사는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라는 가사인데요. This is getting heavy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뭐 우울하다 이런 것도 heavy라고 하는 거고요. 점점 뭔가 serious해진다 라고도 heavy라고 하고요. 근데 이 부분에는요, 제 생각에는 반주가 점점 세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this is getting heavy는 그 bass boom I'm ready. Can you hear the bass boom? 그 bass boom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bass drum이 들어오면서 점점 비트가 강렬해지니까 this is getting heavy라고 한 것 같아요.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Boom boom 울리는 거 들리니? 난 준비됐어. 라는 뜻이죠. 자, 다음 가사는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ching like money. 또 rhyme 되죠? honey랑 money랑 rhyme이 되는 것처럼요. Life is sweet as honey. Life is sweet as honey. 이 부분은 쉽죠? 삶은 꿀처럼 달콤해. 삶은 아름다워. 이런 뜻이죠. This beat cha-ching like money. 여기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cha-ching은 옛날에 계산대들 보면요. 이렇게 누르면 이게 다 튀어나와요. 누르면 칭 하고 소리가 났었어요. 그거를 가리켰는데 그래서 cha-ching은 돈이라는 뜻으로 이익이나 돈을 많이 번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 표현에는요, This is money, this is so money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거 너무 멋있어 이런 뜻이에요. This is so cool, this is awesome 할 때 this is money. 그래서 this beat cha-ching like money 이거를 해석하는 사람들 보면 이 비트가 돈이 될 거야. 이 비트가 대박 날 거야. 이 곡이 되게 잘 팔릴 거야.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This beat cha-ching like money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면은 어, 이 비트는 너무 쿨해. 이 비트는 so awesome. This beat is really cool and awesome. 이런 뜻이기도 해요. Cha-ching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제시 제이의 노래 중에 Price Tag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가사 중에 Ain't about the cha-ching cha-ching, ain't about the bling bling 이런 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돈 때문에가 아니고 이렇게 화려한 것들 때문에도 아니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중의적인 표현이 많다는 거예요. 그 다음 가사는요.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라는 가사예요. 자, Disco overload부터 살펴볼게요. 어, 여러 가지 해석을 보면 신난다, 춤을 추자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뭐 overload는 과부하라는 뜻인데요. 요즘에는 new disco 장르가 굉장히 유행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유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영어로는 New Disco Resurgence라고 하는데요. 그게 디스코가 다시 떠오르다 뭐 이런 뜻인데요. The Weeknd의 In Your Eyes나 또한 Dua Lipa의 Physical 이런 곡들이 다 new disco 장르거든요. 근데 이 곡도 디스코의 theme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Disco Overload라고 한 것 같아요. I'm into that. 여기서 that라는 거는 디스코를 가리키는 거예요. I'm into disco. I'm into라고 쓰시면 굉장히 거기에 푹 빠져 있다, 관심이 많다라는 뜻인데요. I'm into disco. 요즘에 디스코에 푹 빠졌어. 요즘에 디스코에 관심이 많아. 이런 뜻인데요. 자, 예를 들어보면 I'm into B T S these days. I'm into B T S these days. 요즘 비티에스에 푹 빠졌어. 또는 비티에스한테 관심이 많아. 이런 뜻이거든요. I'm into cooking. I'm into cooking. 나는 요즘 요리에 푹 빠졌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I'm into 무엇은 그것에 푹 빠져 있다는 뜻인데 I'm into that이라고 했을 때 that은 아까 disco라고 얘기했으니까 I'm into disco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disco에 푹 빠졌어. I'm good to go는 난 준비됐어. 이런 뜻이에요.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자, shining like a diamond 이것도 들어보셨죠? I'm diamond, 난 다이아몬드야. You know I glow up. 내가 빛이 나는 걸 넌 알잖아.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근데 glow up만 보면요. 이거는 숙어 표현인데요. 이거는 외모나 능력에서 엄청난 큰 변화가 일어났다. 이런 뜻이기도 해요. Hey, so let's go. 자, 그럼 가볼까 이제? 자, 후렴을 이제 살펴볼까요? Cause I, I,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and set the night alight 이라는 가사인데요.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이거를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요. 나는 별 속에 있어, 별 사이에 있어. 그래서 나는 밝게 비출 거야. 이런 뜻인데요. 근데 뮤직비디오 첫 장면을 보시면요. 정국님이 방에 앉아 있는데 방에 여러 스타들의 포스터들이 붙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I'm in the stars tonight를 보면요. 그 방에 포스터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방에 스타들에게 둘러싸 있어. 나도 그 사이에 있어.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BTS도 스타인데 포스터들의 사이에 있었으니까 나도 스타야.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So watch me bring the fire and set the night alight. 자, bring the fire는 불을 갖고 와서 뭐 어두운 밤을 비춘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있는데요. Bring the fire는 숙어 표현이기도 하는데 굉장히 열정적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는 passionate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물론 불빛을 가져와서 어두운 밤을 밝히는 걸 봐봐 라고 해석할 수는 있는데요. 열정을 갖고 내가 어두운 밤을 밝히는 거를 봐봐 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 and soul. 이 다음 가사인데요. 자, 아까 불을 밝게 비췄잖아요. 그래서 도시 전체가 밝아진 거예요. 근데 with a little funk and soul 이라고 했는데요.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디스코가 디스코 장르의 디스코잖아요. 근데 디스코의 뿌리가 funk and soul에서 나온 거거든요. Funk and soul도 음악 장르예요. 그래서 디스코의 뿌리, 그 roots가 funk and soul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게 다 디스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디스코로 이 도시를 밝게 비추자라는 뜻이에요. 후렴 마지막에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라는 가사인데요. I'mma는 I'm going to 라는 뜻인데요. 슬랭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I'm asleep now 는 I'm going to sleep now 라는 뜻이에요. I'ma go watch a movie. I'm going to watch a movie. 이렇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은 I'm going to light it up like dynamite. 그러니까 다이너마이트처럼 폭발물처럼 밝게 비출 거야. I'm going to니까 밝게 비출 거야 라는 뜻입니다. 근데 재밌는 부분은요. 이천십 년도에 타이어 크루즈라는 가수가 Dynamite라는 곡을 발표를 했는데요. 가사가 We gonna light it up like dynamite. 굉장히 비슷하죠? BTS Dynamite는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이고요. Taio Cruz의 Dynamite의 가사는 We gonna light it up like dynamite.
그래서 평론가들은 이 부분의 가사도 타이오 크루즈에 대한 존경의 표시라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이 절 살펴볼게요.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는 친구를 데려와라. 그래서 우리 무리에 같이 있자. 이런 뜻인데요. Whoever wanna come along. 오고 싶은 사람 누구든지 라는 뜻이에요. Word up, talk the talk, just move like we off the wall. 자, word up은 미국에서 슬랭인데요. 한동안 굉장히 유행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뜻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동의해, 완전 동의해. 또는 어, 맞아. 어, 들어봐. 이것도 word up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alk the talk은 정말 사실인 것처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옛날 표현에 talk the talk, walk the walk 이라는 표현이 있었는데요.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말을 굉장히 번지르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을 talk the talk이라고 해요. Just move like we off the wall. Off the wall만 보면요. 이것도 숙어 표현인데요. 굉장히 새롭고 기대하지 못한 또 획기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재밌는 것은요. Off the Wall은 마이클 잭슨의 천구백칠십구 년도 노래 제목이에요. 그중 가사가요. Life ain't so bad at all. Live your life off the wall. 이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삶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 새롭게 획기적으로 살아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이 곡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곡이었는데요. BTS의 인터뷰들을 보면요. 이 곡이 힘든 코로나 시대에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 다들 우울해하는데 밝게 비춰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로 곡을 만들었다고 했거든요. 그게 약간 마이클 잭슨의 Off the Wall이랑 거의 테마가 비슷해요. 그래서 이 방탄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를 보면요. 마이클 잭슨에게 homage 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아요. 안무도 그렇고요. 가사도 그렇고요. 자, 그 다음 가사는요. Day or night, the sky's alight. 낮이든 밤이든 밝게 비춰졌다는 거죠. So we dance to the break of dawn. 그러니까 새벽이 올 때까지 춤을 추자. 이런 의미기도 하는데요. 근데 다시 마이클 잭슨으로 돌아가서 Break of Dawn은 또 마이클 잭슨이 이천일 년도에 발표한 곡이랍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Off the Wall이랑 Break of Dawn도 마이클 잭슨 곡이에요. 그래서 가사적인 의미도 있지만 마이클 잭슨에 대한 tribute를 한 거죠. 자, 마지막 두 마디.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알엠이 그러죠? 근데 I got the medicine은 나에게 치료제가 있어. 나한테 약이 있어. 그 치료제는 이 곡인 거죠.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Keep your eyes on the ball 이라는 숙어 표현이 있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공으로 하는 스포츠 게임 있잖아요. 그럼 공에만 집중해야 돼요. 축구나 농구 등등, 야구도 마찬가지고요. 공에만 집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keep your eyes on the ball는 stay focused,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근데 어디에 집중하냐? 이 곡에 집중하고 이 음악에 집중하라는 뜻이에요. 음악과 춤에 집중해서 근심 걱정을 날려버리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B T S Dynamite의 가사를 해석해 보았는데요. 저도 이 해석을 하면서 이 곡이 쓰여진 배경도 많이 찾아봤고요. 기사도 많이 찾아봤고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